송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저거 한번 보실까요? 저게 서부지방법원장님, 서울 서부지방법원장님, 대, 한국대학생진보연합 학생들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했습니까?
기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각됐잖아요. 그 담당 판사께서는 사실관계와 법리에 따라서 엄정하게 판결한 거겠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 판결도 있기 전에 이렇게 소위 우리 당 대표라는 분이 저런 것을 페이스북에 올려서 마치 저는 구속이 확정된 것처럼 저거는 엄청난 선전선동 아닙니까? 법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 적이 없어가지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어떻게 이 정치권에서 어, 더구나 이런 우리 뭐 정치 지망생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제일 당 당대표께서 페이스북에 저런 글을 올리십니까? 그냥 지금까지도 저렇게 페이스북에 공인의 페이스북에 올라가 있다는 것은 이건 지나친 선전선동을 넘어서 굉장히 위험한 저 글 아닙니까? 예? 우리 저 고법원장님, 서울 고법원장님, 우리 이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 전원이 구속됐다고 지금 그렇게 페이스북에 올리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전날, 판결 전날, 시월 육일 날, 그런데 시월 칠일 날 판결이 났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영장, 영장 청구된 상태에서 기각된 걸, 기각된 걸 아마 모르고 아마 올린 그런 건가요?
기각이 됐어요, 다음 날. 또 좀 걸려 있다는 거예요, 저게.
아, 청구됐을 때.
에스엔에스라는 페이스북이라는 것은 정치인들의 어쩌면은 본인의 의사표현의 기본 장입니다.
그러면은 그 빨리 기각이 됐, 기각이 됐으면 빨리 페이스북에서 내려야겠, 내려야겠네요.
도대체 이런 현실이 대한민국의 현실 아닙니까? 예, 다시 한번 존경하는 우리 판사님들, 예, 절대 정치권의 어떤 선전선동, 압력 절대 굴하지 마시고 오로지 법리와 사실관계에 따라서 또 질질 끌지 마시고 신속하게 엄정 재판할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원 고고, 우리 고등법원장님도 각오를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아주 저희는 저희들이 있는 존재 이유가 바로 방금 의원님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울 때일수록 법원이 중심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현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수원지방법원 형사 십일 부에서 이재명 대표의 지금 재판이 진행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형사 십일 부 재판장인 신진우 판사에게 이재명 대표가 어, 사실상 이 재판부 재배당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재판부가 거부를 했었는데요. 이 사안이 제가 보기에는 방금 장동혁 의원님 말씀하신 사안과 거의 그 맥락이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진우 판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에서 쌍방울 대북 송금이 이재명 대표의 방북을 위한 비용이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안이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 되는 이재명 대표 재판에서는 대북 송금 목적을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심정과 예단을 가지고 재판에 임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판사가 이 본인이 한 판결에 대해서 다시 그 같은 사건을 담당을 했을 때에 이제 피고인만 달라지죠. 새로운 증거나 이런 결정적인 변동이 없는 이상 똑같은 그런 판결을 할 가능성이 너무나 명확한데, 그렇다면 이거는 공소장 일본주의의 판사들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할 그런 의무, 그리고 예단을 어, 가지지 않고 재판에 임해야 되는 그런 의무를 정면으로 위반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이미 이런 공소장 일반주의, 일본주의를 위반하는 이런 공소제기에 대해서 공소기각 판결까지 한 상황에서 수원지법에서 이렇게 어, 그런 예단을 가지고 재판할 것이 너무나 명확한 이런 사안에 어, 이 재배당을 인정하지 않은 것은 이거는 좀 법리적으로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방금 우리 존경하는 우리 중앙법원장님께서도 오염되지 않은 다른 재판부가 맡는 것이 이 사안은 아니지만 일반론적으로 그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현재 그 종전 사건하고 새로운 사건이 별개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제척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것이 대법원 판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법령이나 예규에 지금 공범에 대해서 재판한 경우를 제척 사유나 아니면 배당 배제 사유로 명확히 규정하고 있는 규정이 없습니다.
음, 제척 사유, 법에 정해져 있는 규정에 정해진 제척 사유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
이 사안은 어, 이미 거기에 대해서 심정을 가지고 있는 판사가 이 사건을, 또 이미 유죄 판결을 한 판사가 이 사건을 그대로 맡는 것이, 그리고 그것이 중요한 쟁점이 되는 그런 사안에 대해서는 이미 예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재판을 맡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좀 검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십시오. 한번 좀 판단해 주시고 검토 좀 해 주십시오. 법원 내부에서.
어, 다음은 조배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화영 그 전 경기부지사 사건 아실 것입니다. 지난 유월 칠일 날 이미 수원지방법원에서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일 심에서 징역 구 년 유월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항소심 재판 중입니다. 그런데 시월 이일 날 이 국회 법사위에서 박상용 검사 탄핵소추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거기에 이화영 전 부지사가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우선 이 수사한 검사를 탄핵 소추한다는 것은 정말 이건 이것부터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 심에서 이미 이 부분에 대한 주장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 판단했어요. 그래서 일 심에서 그 유죄가 나왔는데 일 심에서 인정된 판단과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형을 선고받은 피고인한테 변명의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또 이것은 국회에서 또 다른 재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증인도 선택적으로 소환했고 이 국회 생중계 방송을 통해서 진실을 둔갑시켜서 국민 여론을 조성하고 재판부를 압박했습니다. 이것은 첫째, 삼권분립 원칙을 위반했고 두 번째는 지금 항소심 재판 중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그 변론 종결해가지고 선고 예정입니다. 그 재판부에게 압박을 가하는 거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 뭐 재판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그런 청문회를 했다고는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제 아마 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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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또 입, 입법권에 대한 또 이 삼권 분립에 또 어, 예, 좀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요? 예, 아무리 법원장님, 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됐습니다. 예, 말씀하시기가 곤란하실 겁니다. 예, 그리고 수원법원장님, 그 다음 거 열어보세요. 수원법원장님, 신진우 판사가 이 재판했죠. 일 심 재판. 판사에 대한 탄핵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검찰이 조작한 거로 재판을 한다. 과거에는 이런 판사들은 가죽을 벗기고 그 가죽으로 의자를 만들었다. 그리고 새로운 판사가 그 자리에 앉게 했다. 지금 섬찟하지 않습니까? 재판한 판사를 가죽을 벗긴다고 합니다. 이거는 개인에 대한 모욕이고 협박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재판에 대한 심각한 위협입니다. 정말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주진우 의원님 질의하세요.
저는 십일월에 있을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음, 일 심 선고 결과를 생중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규정을 한번 봐주십시오. 법정 방청 및 촬영 등에 관한 규칙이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장이 피고인이 동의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동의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생중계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동의하지 않더라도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공개가 가능합니다. 이 규정이 혹시 어떻게, 언제 개정됐는지 아십니까? 아마 규정이 많아서 세세하게 챙기기는 어려우실 텐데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 하에서 어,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선고를 앞두고 어, 이게 개정이 됐습니다.
그 성,
그래서 저는 어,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는 여야 균형 맞춘 어떤 처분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생중계가 필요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관련 규정이 있고 어, 사례를 한번 봐주십시오.
지난 일 심 그 선고 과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일 심에서 재판 공개를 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이거는 바람직합니다. 공공의 이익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시청률 사 퍼센트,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시청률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고는 당선 무효형이라든지 사백삼십사억 원이라는 대선 비용을 국가가 도로 보전받을 것이냐 이런 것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사실 국민들의 관심이 쏠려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시청률이 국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게 나올 것이고 그만큼 국민 관심이 집중돼 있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 자체가 이 사건에 대해서 증거가 조작됐다, 특히 녹취록이 짜집기 됐다 이런 어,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도 이 재판 생중계에 대해서 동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위반이 어, 국정농단 사건과 같으냐 이런 반론을 또 제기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위증교사 사건도 사법방해 사건으로서 일반 국민들과 마찬가지로 선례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고 공직선거법 위반도 향후 선거에 있어서 기준이 될 수 있는 사건입니다. 이번 공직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사건이 아니더라도 다음 선고가 예정돼 있는 것은 대북송금 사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팔백만 불이라는 돈이 북한으로 건너갔고 또 그 과정에서 민간업체가 대납하면서 제삼자 뇌물 혐의도 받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국기문란 사건이고 앞에 말씀드렸던 어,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이명박 전 대통령 사건에 비해서 사건이 결코 작은 사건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또 당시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은 소위 말하는 죽어있는 권력이었고 이명박 현재 대표는 거대 야당의 어, 총수로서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점을 봤을 때 법원에서 균형 있는 기준을 가지고 이 사건을 처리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법원 조직법이나 관련 대법원 규칙에 따르면 재판장의 허가에 의해서 판결 선고 시에 중계방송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이건 재판 진행 절차에 관한 사항인데, 이런 재판 진행 절차에 관한 사항은 유무죄 판단이나 양형 판단 같은 실체적 판단뿐만 아니라 절차 진행에 관련돼서도 모두 재판의 핵심 영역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예, 그 기준을 저는 뭐 재판에 관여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네.
그 기준을 조금 전체적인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중앙지방법원장님, 예.
네. 예.
방금 어느 여당 의원님께서 이제 야당 대표에 대한 공개재판 필요성을 제기했는데 동의하십니까?
제가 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면 담당 재판부의 관련 결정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어서 이번 재판장 허가사항이고 재판사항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판부에서 피고인의 의사를 고려하고 공공이익과 피고인의 사익을 비교 형량해서 잘 판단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재판 지연 문제를 방금 지적을 하시던데 지금 재판이 지연되고 있는 것은 검찰이 수백 명, 한 사오백 명 될 겁니다. 합하면 그런 증인들을 계속 제시를 하고 무리한 수사, 무리한 공판 진행을 하다 보니까 증인이 많아서 늦어지는 것이지 지금 국감기간 중에도 성실하게 재판에 임하고 있는, 어, 피고인의 탓을 하는 것은 굉장히 책임 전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국민들의 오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우리 중앙법원장님께 말씀을, 질문을 드렸던 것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수원법원장님 잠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그 대북 송금 사건 일 심 유죄를 선고했던 원심 재판부 수원지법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이 또 하필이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건을 또 맡았습니다. 이미 그 일 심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까지도 유죄의 심증을, 심증을 드러냈던 재판부입니다. 근데 굳이 그 재판부가 계속 재판을 맡겼다고 고집하는 것, 그게 타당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선 해당 사건은 저희가 임의로 배당한 것이 아니라 사건 배당 시스템으로 전산으로 자동 배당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배당권자가 임의성, 배당권자의 임의성이 개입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관련 법령이나 예규에 공범에 대해서 재판한 경우를 제척 사유나 배당 제외 사유로 명확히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공범에 대해서 재판을 했다는 이유로 특정 재판부를 배당에서 제외하면 오히려 배당의 공정성에 대한 오해를 불러올 우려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배당에서 배제하지 않고 공정하게 전산으로 자동 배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일 심 재판을 한 이후에 아까 제가 수원고법원장님께 질문드렸던 것처럼 돈을 받았던 사람이 현장에 있지도 않았던 증거들이 국정원 뭐 문건, 통일부 문건, 북한의 공문, 경기도 문건 등에 의해서 나타나고 여러 참고인에 의해서 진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그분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얼마나 정확한 재판하려고 노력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객관적인 자료와 어긋나는 결과인 것이 드러나면서 불신을 초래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재배당을 한번 고려해 줄 만도 한 것 같은데 왜 계속 하신다고 그러는 걸까요?
예, 그 판결 이후에 새로운 증거가 제출됐다면, 예, 새로운 증거가 제출됐다면 그 후행 사건에서 해당 재판부가 새로운 증거까지 종합해서 종전 결론에 얽매이지 않고 어, 공정하게 판단하고 예, 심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질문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진실의, 진실의 적은 거짓이 아니고 편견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깨는 것이 얼마나 쉬운 일일지 저는 좀 우려스럽습니다. 어쨌든 그 법적인 회피 사유가 규정에 명백하지 않은 것들도 재배당하는 사례가 좀 있지 않습니까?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그런 사례들이 있는 통계를 봤는데요.
예, 그런, 그런 사유가 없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례가 있는 것을 옛날에 저 어느 의원님이 제기해서 그런 사례를 봤는데 이것들도 좀 그런 식으로 배당을, 재배당을 하는 방안에 대해서 한번 좀 조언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재배당은 원칙적으로 해당 재판장이 재배당을 요구해야 예, 그 검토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러면은 직접 말씀하시기가 곤란하면 이 방송이라도 한번 보도록 그렇게 전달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박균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재명 대표 재판의 경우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경우에는 일 년 안에 일 심부터 삼 심까지 모든 재판을 끝내도록 지금 규정이 돼 있는데요. 일 심 선고가 나는 데까지만 지금 이 년 이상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어, 내달 이십오 일에 선고를 앞두고 있는 위증교사 사건, 이런 경우에도 일 심 선고가 나는데 지금 일 년 이상 걸리고 있고요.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대장동 위례신도시 이런 지금 그 사건의 재판의 경우에도 상당 기간 지연되고 있고, 그 재판 진행하는 상황을 보면 피고인이, 이재명 피고인이 무단으로 불출석해가지고 한 길이 넘어가는 경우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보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의 황운하 의원 같은 경우에 일 심까지 선고됐는데 삼 년 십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실형을 선고하면서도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 같은 경우도 일 심 선고까지 삼 년 이 개월이 걸려가지고 일 심 선고를 했고 항소심에서까지 모두 실형이 선고됐는데 법정 구속을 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아, 이게 중요 정치인이 되면은 재판도 마음대로 지연시킬 수가 있고 일 심 항소심에서까지 실형이 선고가 됐는데 법정 구속이 되지 않는구나. 다른 일반 국민들은 법정에서 신속한 재판을 한다고 해서 굉장히 본인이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지 재판이 끝나기도 하고 일 심에서 실형 선고되면은 법정 구속되는 사례가 많은데 이런 사례, 사례들을 보면서 아, 정말 재판부에서 평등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재판이 지연되다 보니까 야당에서 뭐 법 왜곡죄니 하는 법안들을 발의해서 수사했던 검사들을 탄핵 소추하기도 하고 이런 법안들을 발의하기도 하고요. 수사기관에 대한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재판부에 대해서도 판사 선출제를 도입하겠다. 이런 식의 또 압박수단까지 어, 내놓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중요한 정치인 재판일수록 보다 더 신속하고 또 엄정한 재판을 해서 좀 빨리 마무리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지금 중요 정치인에 대한 재판이 지연되는 사례에 대해서 야당에서는 그런 주장들을 합니다. 검찰에서 증인들을 너무 많이 신청해가지고 재판 지연시키고 있다, 일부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완전히 국민들을 기망하는 거거든요. 검찰에서 제출한 모든 증거에 대해서 심지어 공문서까지도 그 피고인 측에서 증거 부동의를 하고요. 또 자기한테 유리한 참고인인 경우에도 심지어 모든 증인들을 갖다가 다 법정으로 불러내서 그 증인들이 숫자가 많아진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마치 검찰에서 뭐 증인들을 갖다 많이 신청했기 때문에 지연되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 좀 집중 심리라든지 그런 제도적인 보완책으로 좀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저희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재판부가 열네 개 재판부가 있습니다. 아, 대부분 주 삼, 사 회 에, 공판기일을 진행하고요. 그래서 판사님들은 판결을 써야 될 때는 주말이나 야근 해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아, 공판기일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많이 지쳐 있는데 옆에서 지켜보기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현재 재판부 구성이 최소한 네 개 재판부 이상 증가돼야 주 이, 삼 회 정도 길이 운영될 수 있고, 그러면 좀 더 판사님들이 맑고, 어, 그 평상심을 가지고 재판할 수 있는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집중심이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